아, 아, 예, 레코딩 하겠습니다. 제가 이 버튼을 누르니까 일사불란하게 딱 움직이는 게 보이니까 어우, 좀 재밌는데요. 자, 일 절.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식탁 자리에 아무 뭐 이게 특별한 식탁의 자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관원과 함께 앉아 있다 그러죠. 어떤 목적을 위해서 앉는 자리, 마치 접대를 위한 자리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습니까? 혹시 네 앞에 있는 사람이 어떤 목적을 위해서 음식을 먹는 게 아닌가, 그 목적이 불의한 목적이 아닐까라고 혹시 한번 그런 뉘앙스 들지 않습니까? 지금은 그럴지 안 그럴지 모르겠습니다. 어, 중국이 문호를 개방하고 그리고 많은 기업들을 받아들인 그런 시기가 있었을 겁니다. 저도 제가 이천 년대 초반에 저희 형제들이 삼형제인데요. 삼형제인데 저희 둘째가 사업을 중국 심양에서 할 때 제가 심양을 몇 번 방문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심양 공항에, 그때 공항이 어딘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내렸는데 아주 매캐한, 제 고향이 울산 장생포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은 항상 그 석유화학공단에서 내뿜는 그 매캐한 그 뭐죠? 그 냄새, 그리고 공해, 항상 그 인상이 짙어요. 그런데 제가 그 이천 년대 초반에 심양에 내렸을 때도 그런 아주 매캐한 그 냄새들, 한참 이제 산업화가 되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은데요. 저희 동생 말이 그러니까 그 공안이나 어떤 일을 할 때 공안과 관련됐던 사람들에게 뇌물을 주지 않으면 일이 안 된다, 막 이런 얘기를 한참 들었거든요. 그게 진짜라고. 그리고 접대를 많이 해야 되고 막 그랬대요. 그러니까 뭐 남의 말이 아니라 뭐 형제가 얘기하니까 어, 진짜 이게 현실이구나 라고 했는데, 그 당시에 제가 한 권의 책을 봤을 때는 어, 다 그렇지도 않는데 라고 했던 얘기가 뭐냐면, 이랜드라고 하는 기업이 중국에 진출했을 때 그 박성수 회장인가요? 어, 책을 하나 내는데 나는 정직한 자의 형통을 믿는다 라고 하는 규장에서 출판했던 책입니다. 나는 정직한 자의 형통을 믿는다. 자서전적인 얘기인데 요지는 이겁니다. 우리 기업은 절대 불의한 뇌물을 주지도 않고 받지도 않겠다. 그래서 중국에 진출했을 때 한참 뭐, 뭐 에베네셀, 뭐 무슨 뭐 이런 옷들 많지 않습니까? 브랜드? 이런 브랜드들을 중국에서 이렇게 생산을 해야 되는데 공안과 어떤 중국 간부들에게 어떤 뇌물을 줘야 되는 게 관행인 것 같았는데, 그리고 향후 사업을 위해서도 그게 유리하다라고 생각했지만, 그분이 이제 사랑의 교회 장로까지 됐던 분인데, 아, 이게 믿는 사람이 이렇게 해야 될까? 그러면 안 되겠지 하고 이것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초반에는 너무나도 큰 어려움과 막 거절과 사업적인 불리함들 그리고 어려움들이 많았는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바꾸게 하셨는데, 한 공안이 이 관련된 그 우리로 얘기하면 관원이고 공무원이죠. 찾아와서 그래, 너희 기업만큼은 내가 인정을 해주겠다. 뭐 도장을 찍어주겠다. 왜냐? 다른 모든 회사들은 나에게 찾아와서 뭐 뇌물을 주고 그리고 술을 대접하고 했는데 유독 너희만 그렇지 않은가 보니까 진짜 너희가 진짜 우리 중국에 우리에게 도움을 줄 사람이구나 라고 하면서 허가를 내줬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뭐 그게 팩트야. 자서전적인 이야기다 보니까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 그러나 그냥 과정 자체를 보면 참 듣기 좋은 말이죠. 멋진 말 아닙니까? 남들 하는 대로 다 하지 않겠다. 우리는 크리스찬 기업이다. 우리는 그런 불의한 뇌물을 주지 않겠다. 그러나 우리가 더 이, 이 지역을 위해서 어떤 기업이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이런 게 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 갑자기 일 절 말씀 보면서 저는 어제 이런 스토리가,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다른 사람의 아주 뭐 성공담이 되지 말기를 원하고요. 우리들의 이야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이야기, 특별히 홍은제일교회 성도님들의 이야기가 여기에 이렇게 담겨 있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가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빨리 가기 위해서 불의한 일을 택한다고요? 제가 어떤 집사님과 얘기할 때, 목사님 저 그냥 천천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뜻을 기다립니다. 저에게 불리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불리한 조건도 하나님께서 유리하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제가, 아, 이분이 믿음이 있구나. 그래, 믿음이 서가고 있구나. 여러분, 거절당하면 어떻습니까? 아니면 어떻습니까? 모든 것이 yes만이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No도 응답이고, 그리고 우리에게서 delay, 좀 늦어지는 것도 응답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모든 것이 예, 모든 것이 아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믿음으로 이렇게 수납해 버리는 거예요. 다 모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정말 수준 높은, 제가 말하는 수준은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가려고 하고 죄로부터 자유하기를 원하는 우리들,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우리의 말과 생각에서부터 그리고 상대에 대해서 우리가 정직할 수 있는 그리스도를 닮는 그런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쭉 얘기하다가 여러분 사 절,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라. 이 그냥 무조건 부자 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일 절과 연결해 보세요. 어떤 불의한 방법으로 부자가 되겠다고요? 그럴 바에는 부자 되기 애쓰지 말라는 거예요. 불의한 방법으로 무언가를 취득하겠다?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오 절, 어찌하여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그냥 잠깐 나한테 왔다가 그거 다 사라져버릴 그럴 대상이 재물, 돈이 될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 너무 제가 지금 표현할 인색해서도 안 되고요. 이걸 위해서 불의한 방법을 동원해서도 안 됩니다. 오늘 육 절 말씀, 저는 이 육 절 말씀을 제가 어제 계속 밑줄을 치면서, 그래 나와 나와 함께하는 모든 우리 가족들, 특별히 저는 우리 아들, 딸들 제가 이런 마음 늘 심어주거든요. 육 절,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이거 여러분 어디에 어디에 눈이 더 가나요? 어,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음식을 먹지, 먹지 말며, 이런 겁니까? 여러분 왜요? 음식 먹어야죠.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음식 먹고 이런 거 좋습니다. 이런 맛있는 집 찾아가지 않습니까? 원당까지 찾아가서 고자리까지 찾아가지 않습니까? 맛있는 거 먹어야죠. 문제는 음식을 누구와 먹느냐가 여기에 방점을 두셔야 돼요. 아, 아, 육 절에 악한 눈이 있는 자, 여러분 이 악한 눈이 있는 자가 뭘까? 이 개역 한글 항상 번역을 보면 참 이해하기 어려울 문장들이 있는데, 여러분 악한 눈이 있는 자, 이게 뭘까요? 이런 거죠. 저랑 지금 이제 항상 죄송합니다. 제일 처음에 접속하신 분 백도선 성도님이랑 앉아 있어요. 이렇게 앉아서 우리가 이렇게 막국수 한 그릇을 먹고 있는데 <laughs> 백도선 성도님이 저를 막 째려보는 게 악한 눈일까요? 그거 아니에요. 이게 참 어려운 건데 그냥 영어 성경을 좀 이렇게 찾아본다면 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게 발음을 한다면 stingy라고요. S T I N G Y라고 하는데 이게 성경이 엔아이브이 성경에는 이렇게 표현되는데 이게 바로 인색한, 인색한이란 표현이에요. Stingy. 근데 킹 제임스 버전 같은 우리가 이제 원문을 보지 못하니까 제가 영어 성경을 소개를 한 겁니다. 이 킹 제임스 버전이라고 하는 영어 성경에는 또 다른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게 selfish man, 그러니까 자기만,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 인색한 사람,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
그런 사람과 함께 식사를 할 때 <laughs> 음식을 먹거나 뭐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라는 거예요. 인색한 사람인데, 자기만 아는 사람인데 지금 이 식사 자리가 이게 그냥 자연스러운 자리가 아닐 것이라는 거예요. 그죠? 어떤 목적을 두고 식사할 거라는 그냥 유추가 되는 그런 단어입니다. 악한 눈이 있는 자, stingy, selfish man, 자기만 알고 인색한 사람, 그런 사람과 식사 기회가 왔다? 이건 자연스러운 건 아니죠. 친구들끼리 만나면 아, 우리 너무 즐겁지 않습니까? 눈치 보지 않지 않습니까? 더 시켜, 더 시켜, 더 시켜. 제가 충주에 갔더니 목사님 마음대로 시키시라고. 어, 막국수 어떻게 마음대로 시키겠어요? 보니까 무한 리필이던데 한 그릇 시켜도 무한대로 먹을 수 있는데 <laughs> 웃으, 웃, 웃으라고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람과 만나면 인색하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우리 자식이 입에 들어가는데 인색할 수 있겠습니까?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자, 우리가 일 절 관원과 함께 앉아있다. 그리고 악한 눈이 있는 자, 인색한 사람, 어떤 목적이 있는 사람, 그리고 자기만 아는 사람과 음식을 먹는데 이런 음식을 탐할 수도 없고 맛있게 먹을 수도 없겠죠. 심지어 먹지 말라라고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월요일부터 한 주간 세상으로 나가는데 여러분 뭐 사회생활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적인 눈으로 보니까 이 부분 조심하자라는 것입니다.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불의한 자와 앉지 않는 것입니다. 아유, 술 먹는 자리 뭐 이런 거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나는 아, 나는 컨트롤이 되기 때문에 가도 안 먹을 자신이 있습니다. 보다는 나는 약합니다. 아우, 나는 그냥 좀 이게 많이 흔들리는 체질이기 때문에 저는 아예 안 가려고 합니다. 이게 낫지 않을까요? 아, 그냥 나는 기도하는 분들과 함께하길 원하고 믿는 사람들과 함께하길 원하고 밥을 먹더라도 믿는 사람들과 함께 먹는 게 너무 즐겁고, 아, 목사님 우리 집에 불러서 된장찌개 끓여서 같이 먹는 게 좋고 이런 거죠. 만약에 저를 어떤 의도를 가지고 부른다면 제가 가겠습니까? 저도 어떤 목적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부르지 않아요. 목적 하나 있습니다. 심방하려면 밥 먹자 그럽니다. 밥 먹자 하는 말은 심방하자는 말이니까 <laughs> 그렇게 들으시면 되죠. 자, 이 얘기 쭉 하다가 여러분 구 절 말씀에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이걸 역, 논리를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는 잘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말을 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듣는, 듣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구 절, 구 절에 그랬잖아요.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자, 아무리 들어도 안 듣는 사람이 있을 거니까 그런 사람을 미련한 자라라고 해석이 가능하죠. 우리가 지혜의 말씀을 드렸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어제 죄에서 자유함을 얻기를 원하자, 이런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그냥 던지지 마세요. 나랑 상관없는 말인데 천만에요.
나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업신여기지 마세요. 믿는 사람이 정말 또 주의 종이 또 믿음으로 권면하고 기도해 주는 말씀을 그냥 흘려 듣지 마세요. 업신여기지 마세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냐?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속하신 분이세요. 우리가 불렀지만 예수는 나의 힘이세요. 강하신 분이에요. 우리의 모든 공중권세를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대적하여 주셨고 우리의 원한과 우리의 슬픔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실 하나님, 그 주님, 그 주님과 함께 우리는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그러면서 여러분 십, 십칠 절 좀 넘어갈까요? 오늘 긴 말씀 받기 때문에 제가 밑줄 그었던 말씀인데요. 너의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우리가 일 절 그리고 육 절 뭐 이런 말씀 보면서 여러분 그렇게 해서 부자 된들, 그렇게 해서 지금 뭐 잘 산들, 뭐 큰 차를 타고 다닌들, 큰 집에서 산들, 여러분 부러워하지 맙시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검소하게 사는 것, 이것도 행복이에요. 또 그리스도 안에서 수영장 딸린 그런 집에 살아도 우리가 정말 가난한 이들과 친구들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살 수 있다면 그것도 좋은 거예요. 그러나 정직해야죠. 거룩해야죠. 깨끗해야죠. 죄에서 자유할 수 있는 그런 마음과 생각들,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팔 절, 너의 장래가 있다. 그리고 너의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어디에? 여호와를 경외할 때, 오직 여호와의 말씀대로 살 때 이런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방해하는 일이 뭡니까? 이십 절부터 쭉 나와 있는데요. 끝까지입니다. 그런데 이십 절에 갑자기 술 얘기가 나옵니다. 술을 즐겨하는 자들, 고기를 탐하는 자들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 술, 술 얘기하니까 어느 집에, 어떤 집에 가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게 딱 붙어 있는 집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이죠. 물론 술 취하지 말라가 방점이 아니라 그 다음에 있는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이것도 비교죠. 여러분, 무엇을 탐하겠습니까? 우리가 지적 욕구에 안 하는 활자 중독이 있어서 책을 탐한다? 그래도 되겠지만 성경을 탐하고 말씀을 우리가 더 집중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비교급으로 얘기한다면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성경보다 더 좋을 수 없죠. 우리에게 집중될 것.
우리가 술 취하지 말라 이 구절 보니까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도 있지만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 어거스틴이 회심했던 구절이기도 하는데요. 낮에, 낮에와 같이 술 취하지 말아라, 음란하지 말아라, 호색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어거스틴, 성 아우구스티누스에게 들렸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정오의 빛처럼 지금 제 이 뒤에 이 창밖으로 환해지는 것처럼 일곱 빛과 같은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셔. 술 취하지 마, 음란하지 마, 호색하지 마. 그러면 어떻게 살아라는 거예요? 내 마음을 다해서 오직 하나님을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이십육 절, 아들아, 남자들에게만 하는 말 아니죠. 하나님의 자녀들아, 이십육 절, 너의 마음을 내게 주며 너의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여러분, 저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한다면 제가 너무 송구할 정도로 너의 마음을 내게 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의 눈을 내게, 내게 주목해 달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배우자들을 바라보면서 즐거워해야지. 어떤 남자들 그래요. 저의 이상, 저의 이상형은요. 저의 이상형은 처음 본 사람이래요. 아니, 밖에 지나가다가 처음 본 여자가 이상형이면 되겠습니까? 늘 집에서 늘 보는 아내가 남편이 이상형이 돼야죠. 그런 남자들이 많아요. 이상형은 처음 본 여자래요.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서도 오직 주님이 나의 기쁨이 되는 겁니다. 마음을 드려야죠. 마음을 드리세요. 신앙생활은 전심으로 온 마음으로 나를 드리는 거예요. 껍데기처럼 그저 종교의 메인 그리스도인처럼 그렇게 살지 마세요. 그냥 뭐 그냥 나이스하게, 제가 자주 쓰는 표현이죠. 나이스하게 그렇게 보이지 마세요. 보인다니까요. 마음은 나중에 드러나요. 진심은 알게 된다니까요. 상대의 관계도 진심으로 하지 않는 사람들은 곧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물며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려야죠. 여러분, 신앙생활도 관계도 오픈해야 돼요. 마음을 드려야 돼요. 여러분, 목사에게도 마음을 주세요. 마음을 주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하던 대로 내가 이전에 그렇게 했으니까 요 정도만 할랜다. 내가 이전에 신앙생활을 이 정도 했으니까 이 정도만 해야지. 그때 목사님에게 나도 요 정도 했고 더 했더니 상처받았더라. 아니, 그 왜 과거 얘기를 자꾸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저예요. 또 여러분은 여러분을 또 새로워진 나예요. 왜 자꾸 과거에, 과거에 자꾸 함몰되시려고 그래요? 물론 그런 얘기 이해는 됩니다. 아유, 그때 내가 상처받았고 나에게 상처 줬던 그놈, 그 아니, 여자는 하지 말고 그놈 때문에 난 다시는 사랑하지 않을랜다. 그런 미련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시 진짜 사랑을 해봐야죠. 마음을 다해서.
우리 홍은제일교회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고 또 내 눈이 오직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만 즐거워하기를 그렇게 힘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